날씨는 이렇게 흐렸는데 정말 내일 비가 올까요? 기다리던 비는 오지 않고 이렇게 날씨는 지금 흐렸는데 저 아랫지방은 지금 비가 온다고 하네요. 내일 정말 비가 올지 정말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 못 먹은 러블리 로즈가 잎장이 이렇게 조그매졌어요. 잎장도 이렇게 조그매지고 자라지를 않고 물을 못 먹어 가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 춥스는 이렇게 아직도 물이 이렇게 들지 않고 이런 모습입니다. 이 아이는 아란타 적심해 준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. 요 방울복랑도 요 아이는 계절금인데요. 이렇게 지금 통통하게 이렇게, 그래도 방울복랑이 물을 좋아하는 편인데 좀 요 아이는 물을 제가 따로 줬기 때문에 이렇게 통통합니다. 당인금이 이렇게 걸이대에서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. 이렇게 금들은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들어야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. 그 당인금도 당인들도 물들을 좋아하는 아이들인데 이제 지금 이렇게 베란다에다가 제가 물을 흠뻑 줘서 내놔 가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 홍매화는 물이 예쁘게 들었죠. 요 잎꽂이 해놓은 레드베리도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작년에 예쁜 꽃을 보여준 요 뽕의 비름, 올해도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. 이게 목대는 굵지 않고 이렇게 가늘게 이렇게 됐어도 이제 가을에는 예쁜 꽃을 피워준답니다. 네, 이 아이는 마제스타 철화, 마제스타 철화인데요. 이 아이도 너무 물을 굶기는 것 같아서 제가 좁게 전면 관수 해줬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아주 싱싱합니다. 이 룬데리 꽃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폈어요.
아유, 아이들은 정말 꽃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요 꽃기린이 굉장히 이게 아주 커다랗게 자라갖고 꽃을 1년 내내 보여줬던 아이인데요. 요 아이들을 제가 적심을 해서 이렇게 따로따로 심어줬더니 요렇게 아주 몸살을 하느냐고 봄서부터 여지껏 이렇게 이파리가 안 나오고 있어서 죽었나 버릴까 하다가 그냥 놔뒀더니 요새 이렇게 잎이 나오고 이렇게 꽃이 조금씩 피고 있어요. 이렇게 적심해 가지고 너무 길게 자라서 적심해 줬더니 그렇게 몸살을 몹시 하는 것 같아요. 요 황금마삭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쁘죠. 지금 요 캉캉도 굉장히 지금 아주 물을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는 아이거든요. 이거 좀 보세요. 아주 쪼글쪼글하죠. 네, 이렇게 아주 굉장히 물을 기다리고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지금 비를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라일락 요 아이도 처음에 심을 때는 화분이 꽉 찼었는데 지금 이렇게 화분이 썰렁한 게 좀 화분 갈이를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요 원종 방울복랑 금, 요 아이도 굉장히 지금 이렇게 아주 잎장이 이렇게 쪼글쪼글해요. 오늘 저녁이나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하니까 얼마나 올지, 저번 주일에 비가 온다고 해서 많이 기다리고 물을 안 줬더니 비가 안 왔어요. 비가 안 와가지고 이렇게 물을 또 주지도 못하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요 노블 굉장히 예쁘죠. 요 아이는 커다랗게 대품으로 기른 집 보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아이는 좀 집안에서 기르기는 조금 이 자라는 커다랗게 자란 애들 보면 이렇게 베란다에서 기르기는 좀 어려운 아이 같아요. 이 아이는 지금 외대기 때문에 이렇게 기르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자구가 나오면 굉장히 크게 자라더라고요. 이 아이도 아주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었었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. 요 레드베리가 딸기같이 아주 예쁘게 저 때는 빨갰었는데 이제 이렇게 제가 물을 좀 줬더니 조금씩 물을 줬더니 이렇게 파래졌어요. 이 아이는 원종 방울복랑 금인데요.
이렇게 작년에 요 아이들이 완전히 다 떨어져 가지고 목대만 남았었어요. 목대만 남은 걸 버리지 않고 이렇게 바깥에다 놔뒀더니 지금 이렇게 잎사구가 많이 나왔어요. 요 위에는 시래기 위에인데요. 시래기 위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요 바이솔 요 아이들을 합식해서 심어줬더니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고요. 요 아이는 푸베센스인데요. 푸베센스 요 아이는 꽃이 많이 펴 있는 걸 제가 꽃대를 다 잘라줬습니다. 이렇게 푸베센스 그랬더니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. 요 아이도 햇빛에서 굳히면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요 라디칸스나 요 아이도 이렇게 요 아이도 햇빛에서 굳히니까 너무 예쁘죠. 이렇게 당인도 이렇게 문틀에다가 올려놨는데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걸이대에다 내놔야 되는데 화분이 커서 요 문틀에다 올려놨더니 이렇게 색들이 다 이렇게 빠지고 있어요. 이 아이는 엘리자베스 분생인데요. 이렇게 아주 대품은 아니고 이 아이는 엘리자베스고요. 이 아이는 애심. 이런 아이도 물들면 굉장히 예쁘죠. 근데 이 아이는 제가 이제 새로 갖다가 이렇게 심어준 아이라 아직 초록초록합니다. 네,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다 콩분이거든요. 콩분이 심어진 아이들인데요. 콩분의 아이들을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베란다에다가 매달아서 지금 이렇게 콩분들을 이렇게 굳히고 있는데, 이런 아이들도 아주 콩분이지만 굉장히 아주 짱짱하게 자라갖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런 아이들은 러블리로즈 아주 대품을 하나를 심어놨더니 이렇게 크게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매달아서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아이거든요. 네, 이 아이는 돌기 마리아 금인데요. 돌기 마리아 금인데 이 아이는 이제 이렇게 옆에서만 자구가 나오고 위에서 자구가 안 나온다고 하니까 어떤 구독자님이 그럼 적심을 다시 한번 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를 그 구독자님 말씀 맞다나 적심을 다시 한번 해줬습니다. 그저께 한 이틀 전에 이렇게 적심을 다시 한번 해줬어요. 적심을 다시 해줘서 자구가 정말 나올지 기대해 봅니다.
요 아이들은 이렇게 걸이대, 이렇게 3단 걸이대, 이렇게 1단, 여기 2단, 여기 3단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인데요. 요 아이들은 제가 어저께 일렬로 다 물들 다 줬습니다. 요 아이들 싹 물 다 줬어요. 여기서는 더 이상 얘네들은 뭐 밖에 나갈 아이들도 아니고 비를 기다려도 뭐 되지 않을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초록초록해도 아주 목말라 가지고 그러고 있는 아이들, 어저께 요 아이들 다 물 줬어요. 물 다 줘가지고 이렇게 다 정리해 놨어요. 그리고 어디 걸을 때 저런 데도 다 저렇게 아주 걸이대에다가 걸어갖고 빈틈없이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이런 창 아이들은 바깥으로 나갈 아이들 아니니까 그냥 좀 물거품하는 애들 있으면 다 물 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집에 있는 아이들 한번 찍어봤습니다. 지금까지 똘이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